헬기 조종 마우스로 하죠.
어, 뜨는 건 W, 그 왼쪽 오른쪽으로 그 뭐지? 방향 전환을 앞으로 가는 걸 마우스 살짝 위로 올리시면 돼요.
그러니까 WASD에 마우스.
미시면 돼요, 위로.
헬기는 그런 거 아닙니다. 그냥 한번 받고 계속 받고 계속 받고 죽으면서 하는 거예요, 헬기는.
그래요? 저도 헬기 그냥 설명 한번 듣고 바로 했는데 그거 너무 기름
오, shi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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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hit.
어, 뭐야, 아.
처음 연습하실 때 기름 조금만 넣으시고요.
아, fuck.
찾았다.
안녕하세요. 정식 출시된 러스트를 하고 있습니다. 알파 build 시절에 한동안 했었는데 정식 출시된 다음에는 처음 하네요. 그래픽은 이 정도면 적당하고. 기본적으로 farming하면서 집 짓고 다른 플레이어와 싸우고 생존하는 게임입니다. 이렇게 열심히 나무를 하면 250개 줍니다. 아, 방사선 피폭당했네. 응? 이건 안 되네. 이것도. What? What the fuck? Oh my. 다시나. 오. 오, 이거 편하네. 뭐야.
Oh, shit. 아, 뭐야, 죽은 거야? 살아봐. Oh, shit. 아니, 이게 뭐야.
다 깔아주세요. 죽어서 부활하게.
여기 나무요.
네.
Surprise, motherfucker.
어, 밖에 누구 있는데요?
사람 있어요?
화살 맞고 죽었어요, 저.
헐, 어떡하지? 이거 보세요.
뭐 총.
안 좋은 총이에요.
아, 그래도 총을 쓰는 게 어디예요, 총을 쓰는 게.
아, 죽었다. 어떡하지?
싸웠어요? 아니면은
싸웠어요. 아니, 피가 없는 상태여서.
어디서 죽으셨지? 한 명이었어요?
네.
무기는 뭐였나요?
팔이요.
활.
정확히 저기 있었어요. 바로 앞에. 아까 여기 있었는데, 지금
닉네임은 기억나세요?
기억이 안 나요. 아까 여기서 멧돼지 잡아서 피가 없던 상태였거든요.
아, 여기 있네.
하고 있어요.
아, 여기 활 쏘던 놈도 있네. 아씨.
있어요?
한 명 잡았고요. 아직 활 쏘는 놈 남아있어요. 아, 잡았어요, 한 명.
컷?
활 쏘는 놈 한 명 더 있나?
아니에요.
아, 저예요?
끝났어요.
아.
제가 샀어요.
<clears throat> 일단 체력 회복해야지.
어,
얘는 아무것도 없고.
어? 집 털릴 뻔했네.
그러게요. 다시 올려놔. 드디어 판금문 달린 제대로 된 집을 짓는 중입니다. 이중벽까지 설치했으니 오늘은 북치할 수 있을 것 같군요. 이번에는 사람을 많이 모아서 수월하게 하고 있습니다.
저기도 반수 있네?
쏘가 같은데.
반수가 뭐예요?
반자동 소총.
아,
그 제가 저번에 저랑 같이 쓰셨던 거.
아,
근데 뭐 이게
이거 등대 옥상에는 아무것도 없어요?
있어요.
옥상에 없고 천천히 찾으면 나오는데.
진짜 잠깐 조용. 잠깐 조용 좀 해주세요.
네.
아, 진짜 누구 있네 여기?
거기 누구 있다고요? 하버에?
저 지금 등대에 있는데
아, 하버가 아니야. Lighthouse.
뜰게요.
누가 있는데 말소리가 들려요. 아, 이거 튈 수도 없고 위에 있어서. 아이씨, 들어왔다.
뭐야, 횃불하고 짝돌 막 버려놨어요. 밖에다 버려야지.
아, 심장 터질 것 같네.
저도 그쪽으로 가볼게요.
네. 나가서 자기 집으로 돌아가는 것 같네요, 다행히.
음,
오케이.
딱 위로 살짝 저 보더니 뒷걸음질을 쳐서 나갔어요.
괜찮아요, 괜찮아요.
아, 그러고 보니까 아까 헬기 봤는데 차에서 타고 갈까?
아까부터 계속.
헬기 아직 있네. 한번 타볼까? 헬기 조종 마우스로 하죠.
어, 뜨는 건 W. 그 왼쪽 오른쪽으로 그 뭐지? 방향 전환을
WASD에
앞으로 가는 건 마우스 살짝 위로 올리시면 돼요.
마우스.
미시면 돼요, 위로.
헬기는 그런 거 아닙니다. 그냥 한번 받고 계속 받고 계속 받고 죽으면서 하는 거예요, 헬기는.
그래요. 저도 헬기 그냥 설명 한번 듣고 바로 했는데 그거 너무 기름이
오, shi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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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hit.
어, 뭐야, 아,
처음 연습하실 때 기름 조금만 넣으시고.
아, fuck.
찾았다. 어? 이 집에 이작대 박혀있네, 이거?
흑인 삼촌님 제 시신 수습 좀 해주세요.
저 여기 잘못 걸렸어요. 함정에 갇혔어요, 여기.
아, 그래요? <laughs> 다시 가야겠네, 거기로.